프랜차이즈 인큐베이팅 사업을 하다 보면은 아주 다양한 사업자분들과 만날 기회가 있는데요. 코로나 이후에 어떤 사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프랜차이즈업으로 인큐베이팅 상담을 많이 하실까요? 맞습니다. 바로 배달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배달 브랜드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프랜차이즈 사업으로의 전환을 많이 문의를 합니다. 아주 잘 된다는 거겠죠. 배달 전문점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우리 매장의 매출의 많은 부분을 배달이 차지하고 있다면 배달업에 종사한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배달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초저가 마케팅이 있어요. 제가 오늘 두 개만 공개를 해 드릴 텐데요. 이 두 개는 반드시 하셔야 돼요. 자, 첫 번째, 배너 광고입니다. 우리가 보통 배너 광고라고 하면은 온라인상의 배너 광고를 많이 이야기하는데요. 온라인 말고요. 우리가 흔히 아는 매장 앞에 세우는 배너 있죠. 그 배너 광고를 많이 활용을 하셔야 되는데, 매장 앞에 브랜드를 알리는 배너이거나 메뉴를 알리는 배너를 많이 세워 두실 거예요. 그런데 내가 만약 이제부터 가맹점을 모집해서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시겠다 그러면 그 사업을 알리는 배너를 세워 두셔야 됩니다. 드디어 지금부터 가맹점을 모집합니다. 이런 내용이 꼭 들어가야 되겠죠. 덧붙여서 그 옆에 하나가 더 세워져 있으면 효과는 더 좋아요. 바로 창업 혜택. 가맹점을 모집할 뿐만 아니라 초기 10호점까지는 이러이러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가맹비 할인, 교육비 할인, 보증금 할인, 이런 창업 혜택을 드린다고 하는 배너가 나란히 세워져 있으면 아주 효과적이에요. 배너 하나 세우는데 몇만 원이면 되잖아요. 우리가 온라인 광고한다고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쓰는 게 아니라 그냥 배너 하나 세우는 것만으로 효과가 있습니다. 에이, 그거 보는 사람 몇 명이나 된다고 하시겠죠? 그런데 배달 사업을 하시다 보면은 배달 창업하시는 분들이 누구인지를 보면 이게 얼마나 효과적인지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건 누가 보는 배너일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걸 누가 본다고? 네, 바로 오토바이 배달 기사분들이 봅니다. 그분들은 창업을 꿈꾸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데 아무래도 배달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브랜드의 흐름을 잘 알아요. 우리 매장이 정말 배달이 많이 일어난다 그러면 거기에 오시는 오토바이 기사분들은 야, 이 브랜드 정말 콜이 많네, 장사가 진짜 잘 되나 보다 라고 생각하는 그 시점에 배너가 딱 세워져 있는 거죠. 가맹점을 모집합니다. 연락이 꽤 많이 오실 겁니다. 매장이 잘 되고 있다면. 두 번째로 누가 보냐? 단골 고객이 봅니다. 픽업해 가거나 오셔서 드시는 분들 중에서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도 꼭 있을 수가 있어요. 세 번째는 뭐냐? 나의 지인과 주방에서 일하는 직원. 주방에서 일하는 직원한테 너 창업해라 이렇게 이야기하기 좀 부담되죠. 그런데 이 배너를 세워두시면은 우리 직원들도 가맹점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전단지를 만드는 겁니다. 아니, 언제적 전단지를 지금 만들어서 뿌린다고 하느냐? 아니요, 전단지는 만들기만 하는 거예요. 뿌린다고는 이야기 안 했습니다. 왜냐? 전통 마케팅 방법 중에 전단지가 있지만 요즘은 전단지 뿌리는 매장들이 많이 줄었습니다. 물론 온라인으로 홍보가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높은 인건비 때문이기도 해요. 없어진 이유가. 왜냐?
우리가 전단지를 현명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비용이 얼마 정도 드는지 아세요? 전단지를 만드는 비용이 있겠죠? 전단지를 만드는 비용이 한 장에 12원 정도 한다 그러면 이거를 뿌리는 비용은 한 장당 50원 정도가 들어요. 당연하죠. 인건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뿌려주는 분들에게 뿌리는 비용을 줘야 되잖아요. 대략 한 장에 50원 정도 차지해요. 그러면 전단지 한 장이 고객에게 전달되는 비용은 12원 정도가 되는데 그거조차도 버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버리는 확률이 80% 이상 차지할 겁니다. 잘 안 해. 그런데 무슨 전단지를 뿌리래? 말씀드렸다시피 전단지를 뿌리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일단 전단지를 만들어 두고 이걸 배달 봉투에 같이 넣는 겁니다. 내용이 중요하겠죠. 바로 앞면은 메뉴를 알리는 내용이고 뒷면은 배너와 똑같이 드디어 저희 매장도 가맹점을 모집합니다. 창업 혜택은 이러이러합니다 라는 내용을 전단지 앞뒤로 넣고 배달 비닐에 넣는 거예요. 굉장히 큰 장점이 있죠. 뿌리는 인건비가 안 들어갑니다. 전단지 한 장 한 장의 비용밖에 안 들어가요. 두 번째로 버려질 확률이 현저히 줄어들죠. 왜냐하면 길거리에서 불특정 다수에게 뿌리게 되면 관심사가 아니기 때문에 다 버려지겠죠. 그런데 주문을 시켜 먹는 고객분들은 또 어떤 신메뉴가 나왔나 궁금해서 보시는 분들이 확률적으로 굉장히 높고요. 또는 자주 시켜 드시는 단골 고객분들은 이 브랜드의 만족도가 높다는 거죠. 그 중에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겠죠. 확률적으로 타겟팅이 굉장히 잘 되는 홍보 방법입니다. 그래서 전단지 한 4,000장, 8,000장 만드는 거 10만 원 이하거든요. 창업 전단지를 만드셔서 한 장씩 한 장씩 넣어주시면 좋아요. 여기에서 꿀팁 하나 더 공개를 할게요. 보통 전단지를 만들면 16절이나 A4 용지를 많이 합니다. A3로 전단지를 만드세요. 종이가 굉장히 커지죠. 큰 전단지가 오면은 버리지 않고 보게 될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또는 식탁 위에 깔 확률이 있어요. 내가 음식을 먹고 흘리는 깔개로 쓰시는 거죠. 자연스럽게 브랜드와 메뉴와 창업 안내가 내 눈에 띌 수가 있어요. 그래서 A3로 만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배달업과 관련이 있는 브랜드를 운영하신다면 전단지와 배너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